반갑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부동산 인생복덕방 공인중개사 최운식입니다. 오늘은 대전광역시 서구 도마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경매 매물 보러 왔습니다. 대지면적 백오십구 점 오육 평, 건물면적 이백십삼 점 칠사 평, 최초 감정가 이십사억 오천백삼십육만 사천사백 원이고요. 어, 입찰 기일이 십이월 십오일입니다. 어, 한 사 일 정도 남았는데 한 번 정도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촬영을 나왔습니다. 일단 대지 면적이 굉장히 좋아요. 백 평이 넘는 건물이고, 그리고 바로 앞 도로 이 차선 접해 있기 때문에 접근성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고, 어, 임차도 충분히 수월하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층에 상가가 위치해 있고요. 일 층에는, 일 층 상가는 아직도 유지 중이고, 건물 외벽은 현무암, 대리석, 징크를 섞어서 마감을 했습니다. 건축연식 이천십구 년식입니다. 건물 상태도 매우 양호할 것으로 보고 건물 내부 외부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어, 일단, 어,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데 인근 상권이 아주 잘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빈 상가도 거의 보기 힘들 정도로 활발한 상권을 유지 중이기 때문에 임차인들 선호도는 굉장히 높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어, 현재 일 층 상가도 유지 중이시고요. 측면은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 있고 주차장 바닥은 페인트를 따로 하진 않았습니다. 차는 총 아홉 대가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네, 파손이 일부 있네요. 주차하시면서 파손이 된 것 같습니다. 주차장 천장에는 뭐 누수나 이런 흔적은 찾아보긴 좀 힘들고요. 음, 근데 이제 바닥이 페인트가 없어서 그런지 십구 년식이지만 건물 연식은 좀 더 돼 보입니다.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 이렇게 또 무인 택배함 운영하고 계셨고요. 네, 여기는 전실입니다. 어, 어, 노출 콘크리트네요. 그죠? 마감이 노출 콘크리트인데 여기는 네, 우드 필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보면 금이 난 구간이 좀 많네요. 일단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바로 인근에 배재대학교가 있기 때문에, 어, 월세 세팅만 잘한다면 꾸준한 임차 수요 기대할 만한 그런 곳이라고 보고요. 사 층입니다. 어, 사 층은 세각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죠? 어, 저기 지금 문이 좀 다른데 여기가 주인 세대인가요? 문이 다른 호실이랑 좀 다릅니다. 일단 옥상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옥상인데요. 옥상 방수 중이라고 하네요. 네, 방수는 다 한 것 같습니다. 아, 아니네요. 지금 여기는 방수를 진행했던 것 같고 군데군데 방수 흔적이 있습니다. 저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근데 여기도 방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방수 깨진 흔적이 있네요. 그죠?
네. 방수를 일부 또 다시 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뭐 절반 이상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내려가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복도가 타일이 아니라서 네, 여기 노출 콘크리트에 페인트로, 유광 페인트로, 그리고 천정은 우드로 되어 있습니다. 음, 좀 특이한 마감이다, 그죠? 누수가 보이거나 하진 않습니다. 보니까 양산하는 과정에서 그런 건지 금이 엄청 많이 가 있네요. 그래도 누수나 이런 부분은 따로 보이진 않습니다. 뭐 흐른 자국이 있는데 물이 아니고요. 이 페인트 칠할 때 그 유광 페인트 같아요. 클리어 같아요. 클리어. 투명 페인트. 근데 건물 전체적으로 너무 어둡습니다. 타일이 아니고 시멘트 그대로 마감해서 그런지 어둡네요. 네, 삼 층은 네 가구입니다. 그러면 사백일 호가 준세될 수도 있겠네요. 그죠? 루바를 써서 또 마감을 했는데 보면 네, 이렇게 호실 있는 데는 전부 다 엘리베이터까지. 또 여기는 또 다르네요. 그죠? 시트, 시트 아니고 페인트인데 또 다른 페인트를 또 입혀놨네요. 그죠? 다르죠? 위아래가. 타일이 아니면 관리하긴 좋은데 네, 여기도 똑같습니다. 네, 루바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필름 산지 얼마 안 됐는 건지 모르겠는데 필름이, 짜투리 필름이 또 붙어 있습니다. 이 층도 네 가구고요. 대지에 비해서 가구수가 많지가 않습니다. 어, 대지가 약 백삼십 평 정도 되는데 가구수가 일 층 상가 포함해서 열두 가구 정도밖에 되지 않네요. 그죠? 일 층 상가 한 개, 이 층 네 가구, 삼 층 네 가구, 그리고 사 층에 세 가구로 구성된 매물인데 어, 전부 다 투 베이 이상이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바로 인근에 배재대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도로 물고 있는 접근성 좋은 그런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사무실 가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장 확인 잘 하셨습니까? 경매 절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오 타경 오공일 이칠일 번이고요. 본 사건의 매각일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구일입니다. 소재지 대전광역시 서구 도마동 사십일 다시 십오 번지고요. 경매 대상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건입니다. 토지 면적 백이십구 점 오육 평, 건물 면적 이백십삼 점 칠사 평, 최초 감정가 이십사억 오천백삼십육만 사천사백 원이고요. 현재 삼십 퍼센트 떨어진 최저가 십칠억 천오백구십만 오천오백 원 입찰이 가능합니다. 보기 드문 대형 다가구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차인 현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이천십구 년 일월 십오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겠고요. 말소 기준권리보다 앞선 세입자 없으므로 네, 대항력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현재 일 층은 이천오십오만 원으로 계약이 되어 있고요. 일억 이천, 네, 천사십오만 원, 천사십오만 원.
구천만 원, 일억 이천에 이십오만 원, 일억 이천에 이십오만 원, 네, 칠천오백, 일억 육천, 일억 팔천만 원으로 어, 현재 대부분 전세계약으로 이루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물 등기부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이천십구 년 일월 십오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겠고요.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토지 등기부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칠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겠고요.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도 보면서 입지 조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위치 도마동 사십일 다시 십오 번지 여기에 위치했고요. 어, 도마동 같은 경우는 서구에서도 주거수요가 꾸준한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네, 인근의 상권이 아주 잘 발달이 되어 있어요. 네, 여기가 도산로인데요. 네, 향후 네거리 바로 인접해 있고 인근 생활 인프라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뭐, 네, 마트, 병원, 뭐 그리고 인근 시장부터 해서 생활권 인프라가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임차 수요가 꾸준한 곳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학교도 굉장히 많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초등학교, 중학교를 비롯해서 네, 여기 배재대학교 보시죠, 그죠? 여기 지금 일직선 거리로 약 칠백 미터 조금 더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보로 십 분 정도면 충분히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배재대학교 임차 수요도 저는 충분히 기대할 수 있을 만한 곳이라고 보고 있고, 어, 일단 교통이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도로와 또 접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또 큰 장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그리고 도마동에도 지금 현재 재개발 재건축이 아주 활발합니다. 네. 뭐 사실은 이만큼 전부 다 네, 재개발 예정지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오늘 매물 주위만 제외하고는 네, 전부 다 재개발 재건축 지정이 되어 있어요. 오늘 매물 십구 년식인데 인근 재개발 재건축 일어난다면 그만큼 또 입지 역시도 더 좋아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완전한 주거 밀집 지역입니다. 오늘 매물 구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쓰리룸, 투룸, 뭐 원룸 다 적절하게 섞여 있기 때문에 더더욱더 메리트 있는 매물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도면 보면서 구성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도로를 이렇게 접하고 있는데 십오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일 층의 상가가 이렇게 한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이천오십만 원으로 계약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나누어서 쓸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화장실 문을 뒤에 만들어서 이렇게 나누어서 쓰면 월세는 더 받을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주차는 총 아홉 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출입구는 이렇게 진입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층입니다. 어, 대지가 큰데 가구수가 굉장히 적어서 어떤 이유일까라고 확인을 해보니까 네, 쓰리룸이 두 개씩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한 호실 쓰리룸, 이렇게 한 호실 쓰리룸, 그리고 일 점 오 룸이 두 개씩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쓰리룸 같은 경우에도 거실이 완전 분리형인 매물이고요. 방이 하나, 두 개, 세 개, 그리고 안방에는 네, 안방 화장실 따로 있고 거실 화장실 준비가 되어 있고 네, 주방 공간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 싱크대가 들어가 있고요. 반대편도 똑같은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삼 층 도면 보면서 일 점 오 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층입니다. 삼 층 역시 네, 쓰리룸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삼 층 똑같은 구성이기 때문에, 그리고 일 점 오 룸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일 점 오 룸도 도면 보시면 아시다시피 작지 않습니다. 거실이 이만큼이고요. 주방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방이 완전 분리형인 매물입니다. 두 개 호실 대칭 형태로 똑같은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정미투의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 사 층 도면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층입니다. 사 층은 조금 다르죠. 네, 쓰리룸이 한 개가 있고 그리고 좀 더 큰 쓰리룸이 한 군데가 있습니다. 여기가 영상에서 보셨던 주인 세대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주방 공간이 네, 이만큼 있고요. 거실이 방 두 개 합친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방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이렇게 본다면 방 사이즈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완전 주인 세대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 점 오 룸, 네, 이 층, 삼 층, 사 층과 똑같은 구성 하나 준비되어 있고 쓰리룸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네, 이렇게 본다면 일 점 오 룸이 다섯 개가 준비가 되었고요. 그리고 쓰리룸이 네, 여섯 개. 그죠? 그리고 일 층에 상가가 네, 한 개 호실에서 총 열두 가구인 매물입니다. 자, 요 내용들을 예상 임대 시간 뽑아봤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상 임대 내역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에 상가 한 개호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천에 오십만 원으로 잡았습니다. 현재는 이천에 네, 오십만 원이 계약이 되어 있는 걸 확인했고요. 도로변이기 때문에 네, 충분히 이 가격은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일 점 오 룸 다섯 개 호실 오백에 사십오만 원으로 잡았고요. 네, 쓰리룸 같은 경우에는 천에 백만 원으로 잡았습니다. 쓰리룸 이천십구 년식이 네, 이천에 백만 원으로 광고가 나가 있는 걸 확인을 했고, 쓰리룸 같은 경우에는 네, 비중이 적습니다. 웬만한 얻는 건물 같은 경우에는 쓰리룸이 한 개 있을까 말까 한 매물인데, 오늘 매물 같은 경우에 여섯 개나 있기 때문에 어, 아주 좋은 구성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점 오 룸 같은 경우에도 오백에 사십오만 원은 충분히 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현재도 뭐 천에 사십오만 원 이렇게 계약이 되어 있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 안내해드린 금액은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본다면 보증금은 약 일억 원 가까이 회수가 될 것 같고요. 월세는 매달 팔백칠십오만 원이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인근 시세, 인근 거래 시세 어떻게 되는지 체크를 해보고요. 예상 입찰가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매물 인근 시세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네, 이천십구 년식 백삼십 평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칠억에 거래가 됐었는데, 어, 지금 보면은 네, 건물 짓기 전에 건물의 매매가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인근 연식 좋은 것들이 많이 없어요. 뭐, 이 매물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십일 년식 백오십오 평 이십칠억 이천만 원에 거래가 됐는데, 네, 평당 약 천칠백오십팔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오늘 매물 이천십구 년식이거든요. 현재 최저가 기준으로 본다면 평당 약 천삼백삼십만 원 정도 되는 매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뭐 그렇게 저렴하다라고 생각은 들진 않은 게 이런 매물들과 비교를 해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건물 거래된 게 이십일 년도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충분히 감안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천십팔 년식, 네, 일 년 더 됐죠, 그죠? 이십 년 오월 달에 거래가 됐는데 팔억 삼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매매가는 평당 천백오십육만 원인데 뭐 입지 부분이 좀 다릅니다. 여기는 좁은 골목에 위치해 있고, 어, 오늘 매물 같은 경우에는 네, 십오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어, 오늘 매물 입지가 더 좋은 건 맞습니다. 하지만 가격 차이가 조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 내역보다 새로 매물로 나와 있는 매물을 제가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옆에는 없고요. 네, 조금만 가면 나오는데, 네, 이천이십 년 오십 평의 매물입니다. 면적 구십육 평이고 건물을 보면 네, 이런 다가구 주택입니다. 음, 평당 이천삼백오십일만 원에 나와 있고요. 요 매물 같은 경우는 십구 년식 오십삼 평입니다. 네, 여기도 평당 천이백이십구만 원. 그리고 아래쪽 이천십육 년식 육십 평입니다. 평당 천이백팔십구만 원에 지금 매매가 나와 있는데, 어, 일단 입지가 좀 다르죠, 그죠? 안쪽에 있는 매물들이랑 네, 여기에 나와 있는 매물들이랑 비교를 한다면 좀 어렵겠지만 지금 시세로 본다면 뭐 시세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한 번 더 떨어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지금 가격에 입찰 준비해 보셔도 네, 비싼 건 아닌 것 같고 딱 시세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예상 입찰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상 입찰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감정가가 이십사억 오천백삼십육만 사천사백 원이고요. 현재 삼십 퍼센트 떨어진 최저가 십칠억 천오백구십오만 오천 원 입찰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어, 감정가는 조금 높게 잡힌 것 같다는 제 생각입니다. 어, 현재 이천십구 년식 열두 가구 상가주택이고요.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예상 입찰가 십칠억 천육백만 원 정도 예상을 하고요. 네, 신탁대출 팔십 퍼센트 이용하시게 되면 십삼억 칠천만 원의 대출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사 점 팔 퍼센트 금리 적용한다면 대출이자는 오백사십만 원 정도 될 것 같고요. 제가 안내해드린 대로 예상 임대차를 맞추게 된다면 네, 일억의 보증금 회수가 될 것 같고 월수익은 팔백칠십오만 원 발생을 합니다. 월수익에서 이자 빼고 나면 삼백이십칠만 원의 수익이 되는 수익률 십이 퍼센트의 매물입니다.
어, 현재 예상 입찰가 기준으로 취득세 및 기타 비용 팔천만 원 잡았고요. 팔천만 원 포함한다면 초기 투자금은 사억 이천육백만 원, 네, 실투자금은 삼억 이천육백만 원이 될 것 같은 매물입니다. 보증금 회수가 된다면 어, 취득세 및 기타 비용 이렇게 높게 잡은 이유는 뭐 수리도 할 수도 있고요. 이것보다 한참 적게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적게 생각했다가 많이 나오는 것보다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접근하시면 일단 대처가 되기 때문에 일단 높게 잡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어, 이 매물 같은 경우에는 네, 현재 예상 입찰가가 평균 시세 정도 저는 된다고 봐요. 실제로 거래되는 금액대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네, 이번 회차에 낙찰이 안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신중하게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인근에 거래되는 내역이 많지가 않고 지금 매물로 나와 있는 시세를 비교해 봤을 때입니다. 하지만 지금 나와 있는 매물 같은 경우는 급매 같은 것들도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을 좀 참고하셔서 입찰 준비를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한 곳은 맞는 것 같습니다. 구성도 그렇고 음, 구성, 뭐 건물 컨디션 좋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네, 충분히 감안하시고 입찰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마동 매물 시 저희 인생복덕방이 대리입찰 맡겨주신다면 대리입찰부터 명도까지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좋은 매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